Hi, this is Jason Charlie Park. 안녕하세요, 찰리입니다. 어제 넷플릭스로 레이 로마노의 오랜만에 그 스탠드업 코미디를 좀 봤더니 어, 왠지 오늘은 a sit down comedy 스타일로 저만의 컨텐츠를 만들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자, 어, 아무튼 오늘도 내복에 어, 헤어스타일에 자신이 없어서 모자를 쓴 네, 모네 스타일 가보겠습니다. 어, 우리 아들이 있습니다. 둘째고요. 별명이 앵콜이거든요. 왜냐하면 그 둘째를 임신했을 때 어, 제가 우리 와이프 배를 보면 앵콜! 앵콜! 그래서 이제 앵콜이라는 별명이 되었는데 그 앵콜 얘기를 좀 해드리겠습니다. 앵콜이가 여섯 살 때쯤이었던 것 같은데 어느 날 저에게 막 허겁지겁 달려오더니 아삐! 아삐! 어, 왜, 왜, 왜? 아삐! 캐나다에서는 남자들끼리 결혼할 수 있다며요! 라는 질문을 하는 겁니다. 깜짝 놀랐습니다. 이게 뭐 어디서 책을 보고 알게 된 사실인지 아무튼 여섯 살의 질문이라고 하기에는 굉장히 수준도 높고 네, 그래서 저도 약간 이거를 모른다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하고 저도 잘 모르지만 어, 그, 그, 그럴걸? 이라고 이제 대답을 했습니다. 그랬더니 앵콜이가 음, 행, 캐나다 가서 살고 싶다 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이지? 너무 놀래가지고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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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왜? 라고 했더니 아삐랑 결혼하고 싶어서. <laughs> 아니 뭐 진짜로 우리 아들 목소리가 이렇습니다. 왜 이렇게 연기를 과장하냐, 네, 라고 하는데 어, 이따가 네이티브가 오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튼 목소리에 이렇게 좀 아직 아성이 지나고 아주 어, 목소리가 하여튼 굉장히 톤이 높고 귀여워요. 앵콜 얘기를 좀 뭐 하나 더 해드리면 어, 위에 누나가 있는데 어, 그 누나가 굉장히 시크합니다. 네. 그래서 어렸을 때는 뭐 많이 뭐 뺏기기도 하고 잽도 안 됐죠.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앵콜이가 놀고 싶어서 누나 나랑 놀자 라고 했는데 누나가 어 아니야 라고 하면 앵콜이가 늘 하는 제스처가 있었습니다. 응 아니야 라고 하면 음 아빠또 <clears throat> 목소리 이렇게 갈라지는 건 아니고 <clears throat> 음 아빠또 이렇게 제가 하니까 좀 꼴보기 싫지만 어, 그 어린 아이가 했을 때 굉장히 귀여운 맛이 있었습니다. 나빠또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본인이 막 얘기를 하는데 뭐 저나 와이프나 뭐 누나가 듣고 있지 않다 그러면 음, 내 말 아무도 안 듣고 음, 나빠또 라는 얘기를 한 수천 번 했었죠. 그랬는데 이제 시간이 흘러서 앵콜이도 어, 나이가 들고 이제 누나 앞에서 호락호락하지 않는 어, 앵콜이가 됩니다. 그래서 이제 말싸움만 하던 지던 애가 이제 누나한테 이제 말싸움을 이기게 되면 또 그때 또 이런 제스처를 하죠. 어떠냐? 아! 아, 진짜, 안 나오네. 어떠냐? 요 정도 톤입니다. 어떠냐? 요게 굉장히 써보면 엄청 통쾌합니다. 네. 간혹 뭐 아내하고 말싸움 하다가 이겨서 아내한테 어떠냐? 라고 하면 엄청 꼴보기 싫어하겠죠, 저를? 여튼 어, 앵콜이 얘기였습니다. 어, 그냥 부산말 사투리 얘기나 하지 라고 생각하신다면 음, 나쁘다!